교정 시뮬레이션 실행 방법입니다. 우측 상단 메뉴 클릭하세요. 콘솔 OS 클릭하세요. 교정 시뮬레이션은 인터넷과 구강 스캐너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교정 시뮬레이션이 실행되었습니다. 교정 시뮬레이션에서 정중선을 맞추는 방법입니다. 좌표 조정 버튼을 누르면 정중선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확대 버튼을 누르면 해당 시점에 창이 확대가 됩니다. 다시 누르면 축소됩니다. 초기화를 누르면 설정값을 초기 상태로 되돌립니다. 실행 취소, 다시 하다 버튼으로 직전 움직임을 취소하거나 다시 부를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이용해서 midline을 맞춰주세요. 확인을 누르면 반영됩니다. 모델 trimming에 대한 설명입니다. Trim Model 버튼을 눌러주세요. 브러쉬 크기를 적당한 크기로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실수로 지운 부위는 실행 취소를 눌러서 불러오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면 마무리됩니다.
표면 편집에 대한 설명입니다. 왼쪽 3개의 아이콘은 순서대로 매끈하게, 볼록하게, 오목하게 하는 버튼입니다. 최소값, 최대값은 브러쉬 크기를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적절한 크기로 조절하면서 사용하세요. 실행 취소, 다시 하다 버튼으로 되돌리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작업을 저장하시려면 확인, 취소하시려면 취소를 눌러서 마무리하세요. 영역 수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초기 작업이 끝나면 치아 분할 버튼을 누르세요. 분할된 치아의 영역을 확인 후 마킹이 제대로 안 됐다면 영역 수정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1. 마킹이 제대로 안 된 치아를 선택. X#47 선택하겠습니다. 2. 브러쉬 크기를 적당한 크기로 조절하세요.
3. 마킹을 지우고 싶다면 지우개 버튼을 누르고 지워주세요. 4. 마킹을 하고 싶다면 브러쉬를 누르고 영역을 선택하세요. 5. 실행 취소, 다시 하다 버튼으로 동작을 취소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 6. 초안 버튼은 현재의 상태를 저장하는 버튼입니다. 7. 취소 작업을 취소하려면 취소 버튼을 누르세요. 8. 작업을 마무리하려면 확인 버튼을 누르세요. 프레임 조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셋업 진행 시 치아의 축 방향을 결정하는 작업입니다. 치아 번호 변경에 대한 설명입니다. 치식이 제대로 설정되지 않았을 때 치아 번호 변경을 이용해서 알맞은 치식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치아를 선택하면 선택창에 선택된 치아와 가까운 치식이 나타납니다. 알맞은 치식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치식이 전부 제대로 설정되어 있다면 변경할 필요 없습니다. 치아 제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발치를 한 상태로 셋업을 진행하고 싶다면 치아 제거를 이용하세요. 1. 발치하고 싶은 치아를 선택 후 하단의 삭제 버튼을 클릭. 2. 원하는 치아 각각 1번 과정 반복. 3. 발치할 치아를 모두 삭제했다면 확인 버튼 클릭.
치아 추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발치를 가정하고 삭제한 치아를 다시 추가할 수 있습니다. 1. 추가하고 싶은 치아를 선택. 2. 알맞은 치식을 선택하고 확인 클릭. 3. 추가하고 싶은 치아가 더 있다면 과정 반복. 4. 새로 추가한 치아의 영역이 제대로 선택됐는지 체크. 교정 시뮬레이션 setup에 대한 설명입니다. 전처리 과정이 끝나면 설정 눌러주세요. Setup은 auto setup으로 진행됩니다. 다음 진행 과정은 다음 영상들에서 확인해주세요. 교정 시뮬레이션 setup에 대한 설명입니다. 각 메뉴들에 대한 설명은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계획 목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교해서 보고 싶은 계획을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모두 선택하고 보기 정렬을 누르면 시뮬레이션 전, 후 모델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치료 계획의 이름을 입력하세요. EXB 발치, 4번 발치 등. 측정 버튼을 누르면 볼턴 분석과 치아 이동 개요를 볼 수 있습니다. 모델의 이미지와 시뮬레이션 영상을 QR코드로 업로드하거나 내보내기를 눌러서 시뮬레이션 결과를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업로드를 누르면 QR코드가 생성이 되며 QR코드만 저장할 수도 있고 환자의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읽어서 시뮬레이션 보고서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QR코드 생성 후에는 오른쪽 하단의 QR코드 버튼을 눌러서 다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계획 삭제를 누르면 해당 치료 계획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교정 시뮬레이션 계획 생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계획 생성을 누르면 다른 치료 계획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발치를 예시로 보겠습니다. 발치하고 싶은 치아를 선택 후 간격 닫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4번을 발치하겠다면 각각의 4번 치아를 모두 선택해주세요. 모두 선택했다면 하단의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헷갈리지 않게 이름을 변경하세요. 계획 생성은 총 3개까지 가능합니다. 교정 시뮬레이션 수동 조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수동 조정을 누르면 치간 간격, 로테이션, tipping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순서대로 moving, 로테이션, tipping, 치간 간격 조정, 악궁 넓이 조정입니다. 원하는 동작을 선택 후 조정하고 싶은 치아를 선택해서 설정하면 됩니다. 교정 시뮬레이션 브라켓 부착 및 삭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브라켓 편집 버튼을 누르면 브라켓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는 중국 브랜드 4종류만 있습니다. 브랜드를 선택하세요. 부착할 브라켓 종류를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브라켓의 위치를 확인하고 회전과 기울기 버튼을 이용해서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삭제를 누르면 부착했던 브라켓을 지울 수 있습니다. 교정 시뮬레이션 애니메이션 재생에 대한 설명입니다. 애니메이션 재생을 누르면 치아가 이동하는 걸 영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순서대로 리플레이, 2배속, 반복 재생 확인입니다. 영상이 재생되는 동안 회전 및 확대, 축소 가능합니다. 교정 시뮬레이션 개체 제어판에 대한 설명입니다.